안녕하세요. 신원레저TV 장승현 팀장입니다. 오늘 보내드릴 영상은 경남 거제에 위치한 한화 밸버디어 리조트의 전체적인 모습과 한화 리조트 회원권의 종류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거제 밸버디어 한화리조트 회원권 객실은 아름다운 ocean view로 시원하고 상쾌해지는 휴식 공간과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객실 인테리어가 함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거제 밸버디어 한화리조트 회원권의 객실은 디럭스, 스위트, 로얄룸으로 크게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아이들을 위한 뽀로로 테마 키즈 룸이 준비되어 있어 어른뿐만 아니라 아이까지 행복해지는 시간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밸버디어 한화리조트 회원권이 준비한 편의 및 서비스 시설인 마켓플레이스, 편의점, 코인 세탁실, 다이닝 시설을 비롯하여 어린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키즈 시설들과 건강하고 익사이팅한 시간을 책임지는 액티비티와 웰니스 시설까지 모두 즐기실 수 있습니다. 전국 13개의 체인을 보유하고 있는 한화리조트는 해외 직영 리조트를 포함하여 총 14개의 직영 리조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화리조트 회원권의 종류에는 크게 4가지로 구분되는데요. 등기제, 회원제, 기명, 무기명으로 나뉘고요.
등기제는 매매 개념으로 리조트의 객실 일정 지분을 소유할 수 있는 회원권이며, 회원제는 전세식으로 10년에서 20년 만기가 지나면 냈었던 분양금 전액을 보증금으로 생각하여 전액 반환해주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기명은 개인 가족들이 이용하는 회원권이고, 무기명은 법인에서 구입하는 용도로 위와 같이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특히 무기명은 번호만 기재되어 있고 지정인 없이 누구나 이용 가능해 법인에서 주로 이용 많이 합니다. 평형에 따라 디럭스 회원권, 스위트 회원권, 르시엘 회원권으로 나뉘는데요. 보통 디럭스 콘도 회원권이 가장 매매가 활발합니다. 저가대 회원권부터 무기명 고가대 회원권까지 여러모로 상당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회원권이기 때문에 개인이나 법인 매수 수요가 많은 회원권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남해안의 멋진 view를 자랑하는 거제 한화 밸버디어 리조트의 전체적인 모습과 한화리조트 회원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저 장승현 팀장에게 문의주세요. 언제든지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오늘의 내용을 마치고요. 저희 신원레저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